음성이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오늘은 급수의 수렴과 발산, 우리가 이전까지 어, 수열의 수렴과 발산, 그 다음에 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 요거를 배우고 왔고요. 오늘은 급수라는 새로운 개념을 배울 건데, 사실 급수는 다른 게 아니라요. 우리가 수열의 합, 그걸 가지고 시작을 할 거예요. 한번 읽어볼게. 급수라는 거는요, 어떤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있을 때 그것을 덧셈 기호를 사용해서 연결한 식. 그래서 식을 보면 첫 번째 항부터 쭉 n번째 항까지 쭉 더하고 더 더해. 이거를 급수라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수열을 무한히 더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열 단원에서는 뭐 등차 수열이든 등비 수열이든 수열 단원에서는 n번째 항까지 더한 에스엔 이렇게 합을 구해봤는데 그거를 식으로 도출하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거를 n번째 항까지 가는 게 아니라 그 넘어서 무한히 더하는 걸 우리가 급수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용어지만 사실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 여기서 하나만 적어볼게요. 아, 아래쪽에 있으니까 아래쪽 쓸게. 그래서 우리가 수열 파트에서 했던 게 에스엔이라는 의미가 첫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이었거든. 그치? 그래서 이거를 시그마라는 기호로 나타내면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에이엔 수열, 즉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시그마로 나타냈었어요. 그죠? 이건 뭐 익숙한 내용이니까 이거를 우리가 에스엔이라고 하는데, 특히나 이제 우리가 n을 무한대로 보내는 작업, 극한을 보낼 거기 때문에 이 에스엔이라는 거를 n번째 항까지 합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제 여기를 부분합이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n을 무한대로 보내기 전에 첫 번째 단계인 부분합, 우리가 n번째 항까지의 합, 이거를 우리가 부분합이라고 부를 겁니다. 괜찮죠? 그러면 이제 뭐만 하면 돼요? 급수라는 거는 n번째 항을 넘어서서 계속 더하는 거니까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극한만 적용하면 급수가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무한대로 보냈을 때 합이라는 걸 구해놓고 무한대로 보냈을 때 수렴하냐 발산하냐, 특히나 우리는 수렴하는 거에 관심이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판단 잠깐 해봐요. 어, 자연수 볼게. 첫 번째 항이 일이라고 하고 두 번째 항이 이라고 하고 세 번째 항이 삼이라고 하고 이렇게 해서 n번째 항은 n이야. 그리고 계속 더해. 이게 이제 급수거든요. 이거는 수렴할까 발산할까? 그러면 수렴 발산의 기준이 우리 수열에서도 했지만 일정한 값으로 한없이 가깝게 가면 수렴이라고 판단을 할 거고 그게 아니면 발산이라고 할 거야. 이거 한없이 어떤 값으로 가깝게 가나요? 안 되지. 봐봐. 첫 번째 항까지는 일, 두 번째 항까지는 삼, 세 번째 항까지는 육. 이런 식으로 어때? 계속 더할수록 값이 자꾸자꾸 커지지. 그러면 n번째 항까지는 어떤 식이 나올 건데 그 다음에 또 n 플러스 일을 더하면 또 커지고 또 커지고 이렇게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얘는 무한히 더하면 발산하는 녀석이 돼요. 요거는 이제 급수가 발산한다 라고 얘기를 해. 이런 개념이야. 알겠지? 자, 그래서 그러면 수렴과 발산을 어떻게 확인할 거냐? 선생님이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급수 값을 한번 구해 볼 건데 그게 일정한 값으로 가깝게 간다라고 판단되면 수렴한다. 그 값으로 수렴한다라고 하고 그 외에는 다 발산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n을 무한대로 한번 보내보는 거지. 그래서 표현이 이렇게 됩니다. 에스엔이라는 걸 우리가 부분합이라고 했죠. 부분합을 무한대로 보내본다. 이게 급수의 수렴을 판단하는 기준이 돼요. 그래서 그게 어떤 특정한 값, 지금은 s라고 표현되어 있죠. s라는 값으로 수렴하면, 어떤 수렴 값이 존재하면 이 급수는 s에 수렴한다라고 하자. 그래서 우리는 딱 두 가지를 하셔야 돼요. 급수의 수렴 발산을 판단하세요 라고 하면 첫 번째는 부분합을 구해야 되겠다. 부분합 구하기. 두 번째는 극한 적용하기. 이렇게 되겠어요. 이렇게 두 가지를 하면 급수의 수렴 발산을 판단할 수 있다. 이겁니다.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아래쪽 예제 한번 볼게요. 급수, 이제 급수는 예전에는 용어가 뭐 무한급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급수라는 이 단어 안에 무한으로 보낸다, 무한대로 극한을 보낸다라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제 무한이라는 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급수라는 개념 자체가 무한대의 개념이 들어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급수 주어진 걸 보니 n을 일부터 무한대까지 주어진 대상 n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세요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뭘부터 해야 되냐면 n을 무한대로 보내기 전에 n번째 항까지의 부분합을 구해야겠습니다. 그쵸? 아까 단계도. 그래서 첫 번째는 부분합 구하기가 될 거야. 그러면 저 식을 다시 쓰면 부분합이라는 거는 k로 바꿔놓으면 되죠. k를 일부터 n번째 항까지 적용 대상식도 K로 바꿔놨으니까 여기도 n을 K로 바꿔서 K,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적용을 하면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나오는 얘기지만 요거 시그마 적용 대상 녀석이 분모의 곱하기 형태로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분모의 곱하기 형태는 항상 쪼개고 생각을 하자라고 했어요. 요거 잠깐 볼게. 그래서 K, K 플러스 일 곱한 것에 일. 분자가 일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우리는 일단 쪼개고 생각을 하자고 했어. 이게 공식처럼 나와 있는 것도 있긴 한데 그거 공식 외워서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직접 만드는 게 더 깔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쪼개냐? 분모를 직접적으로 쪼개요. 분자는 신경 쓰지 말고 일로 만들어주고, 그래서 얘네 둘을 마이너스로 연결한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 확인하는 작업이 분자를 지금 이제 맞추는 거야. 원래 식의 분자가 일이니까 이렇게 쪼갰을 때 분자가 똑같은지 다르면 보정 작업을 해주면 돼요. 자, 이랬을 때 통분을 다시 한번 해보면 이쪽에 k 플러스 일이 올라갈 거고 이쪽에 k가 올라갈 거란 말이야. 그래서 k 플러스 일에서 k를 빼게 되면 일이죠. 어, 원래 있는 분자랑 똑같아. 그러면 더 보정할 게 없는 거야. 부분 분수라는 개념이 되겠어요. 따라서 이 녀석은 k는 일부터 n까지 곱해져 있는 녀석 대신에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 요거를 대신 쓸 수 있겠다. 괜찮죠? 자, 그래서 부분 분수로 쪼개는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앞뒤로 없어지는 거를 상쇄시켜서 간단하게 보려고. 그래서 이거를 쓸 때 선생님이 세로 쓰기를 하자까지 했어요. 세로로 쓰기. 상쇄되는 게 잘 보이도록. 그래서 한번 나열해 볼게요. 쭉 더하는 거니까 일을 집어넣으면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아래로 쓸게요. 세로로. 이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쭉쭉쭉쭉쭉쭉 쭉 더할게요. 마지막 n 집어넣으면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n번째 항까지 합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로 쓰기를 하면 뭐가 잘 보이냐? 아래 위로 부호가 반대인 녀석들이 상쇄되는 게 잘 보여요. 어떻게? 이렇게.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이렇게 지워지지, 그지? 그래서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이렇게 지워지더라. 따라서 남는 녀석은 여기 왼쪽에다 쓸게요. 따라서 이 녀석은 맨 앞에 있는 일과 맨 뒤에 있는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남더라.
괜찮지? 그래서 두 번째 마무리하면 되겠죠. 급수. 그러면 방금 구한 n번째 항까지의 합인 부분합을 n을 무한대로 보내봅시다. 그럼 에스엔 대신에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요거를 무한대로 보내보면 되겠죠. 어때? 수빈아, 이거 어디로 수렴하니? 얼마? 응? 일 되겠죠? 뒤에 n 플러스 일분의 일은 n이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수렴할 거니까 앞에 있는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주어진 급수는 일로 수렴한다. 이렇게 되겠어요. 모든 급수가 수렴하는 건 아니에요. 그죠? 이제 특정한 급수들이 이렇게 수렴값을 갖는 거니까. 그래서 첫 번째 유형이야. 분모의 곱하기가 되어 있을 때 이거는 부분분수로 쪼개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다. 자, 넘어가 볼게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게. 요거는 이제 나중에 문제가 나오면 한 번 더 체크를 할 건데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이거 별표를 하나만 달아놓고 갈게요. 항의 부호가 교대로 바뀌는 급수. 지금 아래쪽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보셔도 되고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대요. 그러니까 이거를 표현을 잠깐 하자. 이게 첫 번째 항이고 마이너스 일이 두 번째 항이고 요게 세 번째 항이고 요게 네 번째 항이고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치? 그러면 이거를 수열로 나타내 보면 일반항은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마이너스 일에 첫 번째 항이 일, 두 번째 항이 어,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니까 뭐 이렇게 가주면 되겠죠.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영 제곱이니까 일, 어, 이 집어넣으면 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야. 엔 마이너스 일 해도 되고요. 엔 플러스 일 해도 괜찮겠다. 그지? 음, 뭐든 상관없겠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잘 봐봐. 몇 가지 나열 해볼게. 에스 일이라는 거는 어때요? 첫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나열된 것에 여기까지 합이 되는 거예요. 그지? 일이야. 일. 에스 이라는 거는 두 번째 항까지 합이에요. 그럼 두 번째 항까지 합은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이 돼야겠지? 세 번째 항까지 합은 다시 영에다가 일을 더하는 거니까 일이 될 거고, 네 번째 항까지 합은 다시 마이너스 일을 더할 거니까 영이 될 거예요. 어? 그러고 보니까 홀수 번째 항까지 합을 하면 항상 일이고 짝수 번째 항까지 합을 하면 항상 영이야. 맞죠? 그래서 이렇게 패턴들이 계속 주어져요.
그래서 부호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수열을 이제 n번째 항까지 쭉 합해 볼 건데 좀 이상하죠? 홀수 번째 항까지 합을 하면 일이 계속 나오고 짝수 번째 항까지 합을 하면 영이 계속 나와요. 이게 결론 에스엔이라는 이 부분 합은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그러면 어디로 수렴하겠니? 정원아. 좀 이상하죠, 그죠? 우리가 수렴의 기준이 뭐였어요? 일정한 값 하나로 가깝게 가야 돼, 그지? 그런데 얘는 가깝게 가는 녀석이 일과 영 두 개란 말이야. 이거 다르잖아. 그래서 다르면 우리는 이 부분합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급수는 수렴한다라고 할 수 없다. 이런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그 내용이 되겠어요. 이런 상황을 이제 자주 만나게 될 텐데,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요, 이제 네모 박스 볼게. 부분합을 이제 구해 보는데요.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홀수 번째 항까지의 합을 얘기하는 거고, 이엔이라는 말은 짝수 번째 항까지 합을 얘기하는 거야. 즉, 홀수 번째 항까지의 합 부분합과 짝수 번째 항까지의 부분합을 둘 다 무한대로 보내봤을 때, 극한을 보내봤을 때 얘네 둘 다 같은 값으로 수렴을 해야 이 전체 급수 에스엔이라는 거는 수렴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렇지 않으면 발산한다. 그리고 합은 없다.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지? 음, 요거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요거를 알아두면 문제 구성이 되게 쉽게 보이고 모르면 되게 어려워지거든요. 근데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요거를 꼭 집에 가서 복습을 해주세요. 급수는 어떤 수열을 무한히 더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앞선 우리 지난 시간까지 했던 게 어떤 수열의 극한이었거든. 급수의 수렴과 수열의 극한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내용이야. 급수가 수렴하면 그러면 그 대상인 여기 대상인 수열은 대상 수열은 반드시 영으로 수렴해야 된대요. 반드시 영으로. 다른 숫자도 아니고 영으로 수렴을 해야 된대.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왜 그런지는 밑에 이제 증명 과정이 있는데 우리 뭐 연습 삼아 한 번만 더 해봅시다. 한번 적어봐요. 전제 조건이 급수가 수렴한다야. 급수가 수렴한다는 의미가 이 의미죠. 부분합을 구해서 에스엔이라고 부분합을 구해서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이게 특정한 값 s로 수렴한다. 이게 급수가 수렴한다였어. 맞지?
이 표현이 이거잖아요. 시그마 n을 일부터 무한대까지 뭐 S, 뭐 이 표현이랑 똑같아요. 이게 전제가 됐어. 그럼 에스엔 수열이 수렴하면요, 우리가 에이엔이라는 n번째 항은 우리 지난 시간에 문제 풀면서 어떤 과정이 있었냐면 n번째 항은 n번째 항까지 합해서 바로 앞에 있는 항까지 합을 뺀다. 이런 관계에 있었고 이때 n은 이부터다. 요것만 좀 주의하시면 된다라고 했죠. 그러면 위에서 에스엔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S로 수렴한다는 게 전제가 됐으니까 요 녀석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됐는데 그러면 요 녀석은 어떻게 되느냐? n번째 항, 부분항, n번째 항까지 합이 S로 수렴하니까 당연히 당연히 그 바로 앞에 있는 엔 마이너스 일도 무한대로 보내면 결국은 얘도 S로 수렴하겠죠. n번째 있는 녀석을 무한대로 보내봤더니 S로 수렴하는데 그 바로 앞에 있는 거는 당연히 똑같이 따라가야겠죠. 수렴한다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보려는 게 에이엔 수열의 극한이었단 말이야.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에이엔 수열은 어떤데? 이거는 위의 관계식에 따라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n번째 항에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 합을 뺀 거 이렇게 되는데 방금 에스엔이라는 부분 합도 S로 수렴하고 엔 마이너스 일 번까지 합한 부분 합도 S로 수렴하니까 각각 수렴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각각 수렴할 때는 이 극한을 각각 적용할 수 있다라고 했었으니까 아 그러면 각각 적용하면 결론만 쓸게요. 앞에 거도 S로 수렴하고 빼기 뒤에 거도 S로 수렴할 거니까 결과는 영 이렇게 나오더라. 그래서 결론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영으로 수렴한다가 되겠어요. 알겠지? 그래서 이 증명 과정을 뭐 외우지 못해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결과는 꼭 아셔야 돼. 다시 돌아와서 어떤 급수가 수렴을 한다라고 하면 거기에 적용하는 수열, 일반항은 반드시 영으로 수렴을 해야 돼. 알겠지? 괜찮아요? 자, 그리고 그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역은 우리가 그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명제 단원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어떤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그 역명제가 항상 참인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안 되는 예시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문제 풀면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하지만 대우 명제는 항상 참 거짓이 따라가지, 원래 명제. 그래서 이것의 대우 명제는 뭐냐? 이 번에 있는 저 녀석이야. 그래서 이 구조를 다시 한번 보면 급수가 수렴하면 이게 가정 부분 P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항 에이엔이 영으로 수렴한다. 이게 결론 부분 Q가 되겠어요. 그래서 구조 자체가 P이면 Q이다의 구조야.
그치? P이면 Q이다의 구조야. 이게 참이었다고 증명했으니까. 그러면 이것의 대우명제도 참이 되겠죠. 그럼 대우명제는 어떻게 해요? 뒤집은 다음에 어 부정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not Q이면 not P이다. 이게 이제 대우명제가 되는 거고 이게 참이어야겠죠. 그러면 결론 부분인 Q를 부정을 하게 되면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영으로 수렴하지 않아요예요. 그죠? 이 의미를 잘못 해석하면 그러면 선생님 발산한다는 얘기인가요? 당연해. 그것도 들어있는데 발산의 의미도 들어있고요. 발산의 의미도 들어있고 어떤 알파라는 값인데 영이 아닌 알파 값, 즉 일, 이, 삼 이런 영이 아닌 수렴값도 포함되어 있어요. 알겠지? 이렇게 됐을 때 대우명제는 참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급수는 수렴한다를 부정하면 수렴하면 발산이니까 발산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떤 급수의 수렴 발산을 판정할 때요. 일반항, 적용되는 일반항을 먼저 쳐다보는 거야. 이게 발산하면 당연히 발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극한을 구해봤더니 일반항의 극한을 구해봤더니 영으로 수렴하는 게 아니라 영이 아닌 다른 값으로 수렴해. 그러면 계산할 것 없이 급수는 발산한다라고 판정을 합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주 맞닥뜨리는 게 뭐냐? 영으로 수렴하는 수열을 줬을 때 급수 판단이야. 그게 좀 어렵거든. 그거를 해봐야 됩니다. 어렵다기보다는 좀 해야 돼. 계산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은 어, 예를 든 거 하나만 보고 갈게요. 역명제가 왜 성립하지 않는지에 대한 어, 예시를 보고 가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급수가 있는데 적용되는 대상 수열이 어, 루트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n분의 일 이렇게 됐어요. n을 무한대로 보내보면 어때요? 분모에만 n이 있으니까 무한대분의 일 꼴이라서 영으로 수렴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적용되는 수열의 일반항이 n을 무한대로 보냈더니 영으로 수렴해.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수렴하겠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된다고. 우리가 아까 가지고 있던 명제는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은 영으로 수렴하고 그것의 대우명제까지만 정리했었지. 역명제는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적용을 한번 해보는 거야. 요거도 어, 한번 쓸게요. 얘도 새로 쓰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까지만 요거 가져다 쓸게. 주어진 부분합을 먼저 구해보면 대상 이제 수열이 루트 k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k분의 일 이렇게 되고 유리화를 하게 되면 부호를 반대로 바꾼 걸 분자 분모에 곱할 거잖아요. 그래서 분모는 앞에 거 제곱하면 k 플러스 일, 뒤에 거 제곱하면 k니까 빼면 일이라서 생략하고 분자에는 부호를 반대로 바꾼 게 곱해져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n번째 항까지의 합을 지금 책처럼 쓰지 마시고 꼭 세로로 써보세요. 알겠죠? 그러면 자, 에스엔이라고 다시 쓸게. 에스엔은 일을 집어넣으면 루트 이 빼기 루트 일 더하기 이를 집어넣으면 루트 삼 빼기 루트 이 더하기 n 집어넣으면 루트 n 플러스 일 빼기 루트 n 이렇게 됩니다. 자, 세로 쓰기를 하라는 걸 한 번 더 강조를 하면 지금은 한 칸씩 삭제되는 게 보이지만 나중에 어떤 문제에 따라서는 두 칸 뒤에 삭제되는 게 보인단 말이야. 그럼 패턴 찾기가 가로로 써놓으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꼭 세로로 쓰기 하고요. 이렇게 봤더니 아까처럼 상쇄되는 녀석들이 보이죠? 어떻게? 이제는 앞에, 뒤에, 왼쪽 위와 오른쪽 아래가 삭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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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삭제가 되겠지. 따라서 남는 녀석은 어, 뒤에 거부터 쓸게요. 루트 n 플러스 일 맨 위에 빼기 일 이렇게 남아요. 이게 우리가 찾는 부분합이야. 그럼 어때? 급수는 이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되니까 에스엔을 무한대로 보내면 앞에 게 지금 무한대로 커지고 빼기 일 정도는 의미가 없죠. 그죠? 그래서 얘는 무한대로 발산하는 녀석이야. 급수가 발산한다. 괜찮지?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수열 파트에서 했던 내용이랑 뭐 동일합니다. 체크만 하고 넘어갈게요. 중요한 것만 적자. 어, 수열의 극한에 대한 기본 성질로부터 급수에 대해서도 그대로 적용된다. 첫 번째, 우리가 먼저 봐야 되는 게 급수가 결국은 수렴해야 돼요. 각각 수렴한다. 얘네, 얘네 각각 수렴해야 돼요. 각각 수렴할 때 아래쪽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어. 각각 수렴할 때. 그럼 첫 번째, 요거는 실수배가 되겠죠. 그죠? 실수배를 한 거는 우리 수열의 극한에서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꺼내서 곱하기, 마치 우리 사칙 연산하듯이 하면 된다. 그런 내용이고요. 두 번째 어때요? 한꺼번에 되어 있는 급수. 이거도 각각 수렴하니까 각각 급수를 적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limit 우리 적용하듯이 삼 번도 빼기니까 각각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수열에서는 각각 수렴하면 에이엔이라는 수열과 비엔이라는 수열이 각각 수렴하면 곱하기 항고도 극한, limit를 각각 적용할 수 있었고 분모가 영이 안 되는 상황에서 분수꼴도 분자 분모에 각각 수렴 그 극한을 적용할 수 있었어요. 그죠? 그런데 급수는 안 된대. 급수는 안 된대. 요거는 좀 주의를 해서 이제 나중에 예제가 나오면 요거 할게요. 에이엔이라는 수열과 비엔이라는 수열이 왜 각각 수렴하는데 곱하면 어, 꼭 수렴하냐? 그거는 알 수 없다. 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다. 요거는 좀 체크를 해두세요. 문제 나오면 다시 볼게. 자, 아래쪽 예제는 뭐 워낙에 쉽죠. 에이엔이라는 수열을 무한대로 합해봐. 급수를 구해보자. 그게 삼이 더래. 삼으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비엔 급수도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더래. 그랬을 때 이거 구해보세요는 결국은 뭐예요? 각각 수렴하니까 우리 사칙연산 하듯이 이 곱하기 삼 빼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괜찮죠? 네. 어, 개념 정리는 일단 이 정도로 하고요.